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일입니다. 이제 오늘 이 영상은 진리의 전달 영상이에요. 그래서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이제 아이고, 그래서 이거 좀 켜고, 아유, 그렇게 부족한 게 많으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우리 김창배 장로님, 네, 이게 BOJ라는 게 아마 지구촌 대특종일 거예요. 거기서 이제 야곱, 야곱의 아들, 그러니까 요셉 관점에서 보면 11형제, 그리고 요셉에 대한 창세기 37장에 이제 비유가 나오잖아요. 이 비유 안에, 그러니까 창세기 아브라함 때부터 본질적으로 이제 이삭의 아들 야곱, 그 다음에 이제 야곱의 아들 중에 라헬의 아들 그 요셉, 뭐 이런 베냐민 이런 사람들이 나오면서 그 안에 이제 구원 계획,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그 안에 들어 있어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길게 얘기하지 않을 거지만, 아브라함과 횃불 언약을 맺을 때 그 많은 자손에 관한 번성하고 multiply 뭐 이러면서 번성할 것 뭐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이제 일종의 약속을 하시죠. 그런데 그때 그 아들 이삭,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은 성부를 예표하고 뭐 그런 이삭은 이제 성자를 예표하고 뭐 그런다는데, 그때 이제 야곱 때부터 그 12 아들들이 있고 그 중에 요셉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그 12 아들에 대한 예표, 즉 그 야곱에 대한 예표, 야곱의 행적은 마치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하심과 같아요. 그러니까 야곱의 행적이 뭐 성령의 행적이다 그게 아니라 성령께서 한 사람을 인도하실 때 이제 무엇을 위해서 인도하시는지가 바로 그 야곱의 삶에서 나타나요. 그 야곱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훌륭한 사람이 못 되잖아요. 육에 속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오늘날 뭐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대다수는요, 야곱과 야곱의 11 아들과 방불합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한 행동을 보면 우리 인간 사회의 것과 비슷하긴 하지만 나중에 물론 회개해요. 근데 이 안에 구원의 계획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아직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 그 땅이 어디죠? 가나안 땅이잖아요. 가나안 땅은 이제 예표로만 보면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 오늘날 마지막 때의 어떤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오직 믿음을 가진 자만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요단강을 건너갈 때 그 돌들을 취해서 세우잖아요. 근데 그 12돌은 요단강 물 밑바닥에 잠기게 하고 12돌은 길갈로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율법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지만 그렇게 물에 수장돼서 이제 가는 사람, 죽는 사람들, 그 다음에 길갈로 간 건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되는 그런 자들이에요. 근데 거기서도 각 지파별로 여러 가지 모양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하나님이 횃불 언약을 맺고 그 과정에 아직 이제 야곱이 고센 땅에 간 다음에 그 고센 땅에서부터 출애굽해갖고 실제 가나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요단강을 건너는 그 과정을 막을 때 뭐라고 그러냐면, 아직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이방 민족들, 갑자기 이름을 잊어먹었네. 걔네들의 죄악이 아직 관영하지 않은지라. 그럼 이 얘기를 하면은 어떤 사람은 이제 이렇게 설교를 하고, 저도 그 설교 듣고 맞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아말렉 족속이군요. 아말렉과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의 죄가 충분히 차야 하나님이 이제 진멸하는 그 역사를 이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맞긴 맞습니다만 그것이 구속사라고 하는 커다란 관점에서 보면 무슨 얘기냐면 마지막 때가 된다는 뜻이에요. 마지막에 그 민족들 세상에 있는 것들이 전부 악해져서 그 죄가 관영해졌다는 그 마지막 때를, 그때야 비로소 이스라엘, 즉 믿음을 가지고 요단강을 건너 그들을 진멸하면서 이제 소위 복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에 대한 예표입니다, 사실은. 저도 그런 걸 모를 때는 뭐 그런가 왜 그런가 아니에요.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은 뭐 요단강 건너는 건 죽음이래나 안식에 들어가는 거래. 아니에요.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광야가 맞추어지고 믿음 있는 복음의 믿음으로 들어가는 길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초기에 제가 이제 많이 막 깨달음이 막 올 때 거기가 성령으로 인해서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처럼 생각했는데, 도대체 그런 비유가 안 맞는 것이 어디서 안 맞냐면, 실제 가나안 땅에 갔는데 왜 싸웁니까? 성령이 함께 하시는데 싸울 게 뭐가 있어요? 전신갑주를 입고 있는. 그게 잘 안 맞더라고. 그때는 조금 깨달았다고 생각하고 막 기뻐했는데, 그러면서 이게 내가 지금 잘못 깨달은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맞습니다. 그 잘못 깨달은 게 믿음. 네. 그래서 거기서 뭐 단지파 얘기도 나오고, 이제 거기서 망하는 자도 있고 흥하는 자도 있죠. 오늘 그와 같이 야곱의 11형제, 12 아들들에 관한 얘기인데, 야곱의 12 아들들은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유사, 제사장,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 11형제가 다 누구의 장이 되고 뭐 그 지파 뭐 이런 게 되잖아요. 그런데 유일하게 요셉만 이제 따로 떼어서 그 중에 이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예표하는 예표로서 쓰입니다. 오늘 제가 만든 자료를 가지고 간단하게 좀 빨리 빨리 이렇게 지나가도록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오케이. 요셉. 요셉의 약전은 이러하니라. 창세기 37장 2절입니다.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형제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 아비의 첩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로 더불어 함께 하였더니 <laughs> 그가 그들의 과실을 아비에게 구하였더라. 참 재밌는데요. 이 아비의 첩들과 함께 지낼 때 그랬어요. 그 형제와 함께 양을 칠 때 아들들로 더불어 함께 하였더니 그랬어요. 근데 사실은 그 아비의 아들들이요, 라헬의 아들들도 있고 레아의 아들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첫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면서 그가 과실을 아비에게 구하였어요. 사실은 이거 가지고 뭐 굉장히 따지는 사람이 많아요. 뭐 야곱은 뭐 치사하고 뭐 이런 죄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바로 세워줬다. 그런 측면에서만 보면 안 되고요. 그가 17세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17세. 아직 어릴 때예요. 그래서 아직 육으로 충분히 하나님이 그에게 찌르는 못 같고 잘 박힌 못처럼 그를 고난과 연단을 통해 아직 온전하게 되지 않을 때예요. 그래서 이게 과실이 보이니까 다시 말하면 육에 속한 거죠. 봅시다. 자, 요셉에게만 야곱이요. 창세기 37장 1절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뭐 이유는 이렇게 되지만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깊이 사랑하여, 어떨 때는 야곱이라고 그랬다가 어떨 때는 이스라엘이라고 그럽니다. 깊이 사랑하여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요 채색 옷은요, 하나님이 무지개의 약속처럼, 무지개 약속을 누구한테 했죠? 노아에게 했나요? 무지개 약속처럼 그런 색깔의 옷을 상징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복음의 약속이 바로 이 노년 아들 요셉에게 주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아비가 형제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니까 그를 미워하였다. 언사가 불평하였다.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아버지께서 복음에 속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 그들의 아들됨이 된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훨씬 사랑 많이 하시죠. 반드시 율법에 속한 자들은 미워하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에 한번 가보세요. 복음 잘못 전하다가 어떤 사람 막 뒤통수 맞고 그러는 것도 봤는데, 아주 이스라엘에서 얼마나 구박을 받습니까? 어? 기독교인의 표를 쓴 교회가 있으면 막 테러하고 막 이러잖아요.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37장 7절에 이제 요셉이 하나님께로부터 채색 옷을 입고 있는 약속뿐만 아니라 플러스 꿈으로 요셉에게 일정한 약속을 보여줍니다. 여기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한마디로 요셉이라는 단은 당신들의 단 그랬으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율법에 속한 자들, 이스라엘 10지파, 12지파, 11지파 이런 이스라엘의 율법에 속한 자들이 바로 요셉의 단에 둘러서 절을 했다. 신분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요셉은 이미 이때부터 하나님의 복음을 예표하는 사람으로서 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단을 하늘에 들어 흔드는 요제를 드릴 때 써요. 다시 말하면 요셉은 하나님께 드림받은 사람이었어요. 자, 8절 봅시다. 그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대본 벌써 왕이 되겠느냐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이 구약 때 보면 야곱의 아들들 11지파, 물론 이들은 제사장의 직분으로서 야곱에게서 낳고 그들을 택해서 일을 주세요. 그런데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그러잖아요. 왕. 다시 말하면 요셉은 왕이 되는 꿈인 거예요, 이것이. 다시 말하면 두 개가 있죠. 왕들이라고 하는 직책이 있고 제사장이라는 직책이 있다는 걸 아시겠죠? 그래서 너희가 마지막 때에 The Kings and Priests로서, 이게 이제 김창배 장로님을 통해서 처음 들은 얘기라 참 놀랐는데요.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이게 다스린다? 아, 뭐 이거는 잘못 좀 심하게 쓴 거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마지막에 성경 이제 신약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남자와 여자가 나오잖아요. 이걸 그대로 얘기하면 요셉은 남자의 예표고요. 이 형들이라고 주장하는 바로 이 율법에 속한 자들은 바로 여자를 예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남자에게 듣고 교회에서 조용히 조용히 할지니, 이런 말이 그겁니다. 그런데 항상 요셉의 형들이잖아요. 형들. 형과 동생 관계에서 동생은 택함을 받고 형은 육체의 자녀인 케이스가 이스마엘이에요. 그래서 그 이스마엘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들은 시내산의 율법이고 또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잖아요. 그 약속은 언제 우리에게 이제 실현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로 드려지시고 그 이후부터 그 약속, 즉 첫째 성령부터가 우리에게 역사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항상 먼저 난 자가 바로 형들이에요. 이 형들. 먼저 난 자가 나중된다 그러니까 뭐 하나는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형과 동생의 그 예표가 그 말씀에도 들어있는 거예요. 성경은요, 뭐 하나를 써도 그렇게 뭐 그 순간에 맞춰가지고 아, 뭐 먼저 된 자가 또 뒤로 될 수도 있지 뭐 열심히 해, 이런 얘기로 알아요. 그러면 성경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꿈과 그 말을 인하여 더욱 미워하더라. 아니, 동생이 왕이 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꿈이 있고 그가 그것을 입으로 냅니다, 복음을. 그런데 왜 더 미워해요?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누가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유업을 이을 자가 됐다는 걸 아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에 그 목사나 사역자들이 욕할 때, 뭐 이단 시비할 때 그때 제대로 선 줄 알라 이거예요. 이게 그 얘기입니다. 영어는 뭐 원래 히브리 말로 쓴 걸 이것도 영어로 번역한 거죠? 킹 제임스에서. <laughs> 뭐라고 그래? 70인역인가 뭐 그래. 네, 봅시다. 그래서 요셉의 꿈 안에 해와 달과 별이 나타나요. 자, 창세기 37장 9절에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들에게 또 고하여 가로되, 뭐 또 고하는 건 아니에요. 이제 같은 얘기예요. 내가 꿈을 꾼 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요 해와 달, 해는 이제 복음의 핵심 되는 사람들, 아들들을 얘기하는 거죠. 달은 뭘까요? 그런데 저는 달도 각기 맡긴 바가 좀 틀리지만 이 달도 해를 통해서 말씀을 받아 비춰주는 사람들이잖아요. 저는 이들도 일꾼이라고 생각하는데 복음의 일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율법을 받은 가르치는 자 또는 그 뭐죠? 그런 자일 수 있어요. 아직 제가 좀 더 김창규 장로님 그 설교를 좀 더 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다고 보여요. 그 다음에 11별이잖아요. 별. 11별 뭐예요? 그거 율법에 속한 사람들. 자기 형들 11별이잖아. 10별도 아니고 12별도 아니고 11별. <laughs> 재밌죠? 야곱이 달 같아. 내가 볼 때는. 뭐 정확하게 아직 잘 그 비율 이렇게 이 비율을 맞춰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잘 모르겠다 싶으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창세기 37장 11절에 그 형들은 시기하되 아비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그러니까 같은 율법에 속한 자들이지만 약간 질이 다르죠? 형들은 엉망이고 아비는 좀 낫죠? 마음에 두었더라 그랬어요. 이 일을. 이때 중요한 얘기가 창세기 37장 20절에 나옵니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것이냐. 그러니까 이들이 요셉의 꿈에 하나님이 주신 바 약속을 멸시하는 거예요. 율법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요셉을 죽이려고 하죠. 요셉은 복음의 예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그 율법에 속한 자들, 열심 내는 자들이 죽였잖아요. 이때 벌써 이미 구원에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된 요셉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처럼 여기 보이고 있잖아요. 물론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는 아니고요. 복음의 예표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해요? 그 꿈이 어떻게 되는 걸 우리가 볼 것이라. 한마디로 하나님의 그 사람들이 얘기한, 요셉이 얘기한 내용을 안 믿는 거예요. 항상 율법은 그렇습니다. 인간의 지식, 자기네들이 만든 누룩, 자기네들의 교훈 이런 걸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셉의 형들이, 그 형들이 요셉의 옷, 채색 옷, 약속의 옷을 벗기죠. 채색 옷을 벗겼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고 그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옷을 네 개로 쪼갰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얘기입니다. 벗기고 하는 이 말씀 하나하나가 굉장히 깊은 뜻이 들어있고 동시에 훗날에 일어날 일에 대한 예표죠. 그러니까 그들은 채색 옷을 벗겼다는 얘기는 복음의 일꾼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죽여서 벗기고 모욕하고 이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기에 이제 구속과 그 복음의 그 흐르는 과정이 나타나 있죠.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 보면 여기 부활체의 신분과 영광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다. 보세요. 하늘에 속한 형체다. 이것은 이미 그 사람들이 택함을 받아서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네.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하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인자라는 말을 듣는 그런 후사들을 말하는 거고요. 땅에 속한 형체는 이 땅은 율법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벌어지는 육체가 땅에 소속돼서 벌이는 모든 죄악, 이 땅이 죄로 관영하잖아요. 이 모든 죄악을 율법으로 가두면서 죄가 죄되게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속한 형체라는 건 뭐냐면 율법에 속한 형체라는 말이에요. 그들은 육체가 끊임없이 말썽을 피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는 그 공로를 보고 봐서 구원을 얻고 마음의 인도를 받아서 끝까지 가야만 삽니다. 그래서 하늘에 속한 그런 후사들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해서 율법하는 선지자의 영광이 따로 있는 거예요. 이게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마타, 에포라비아, 라니아, 에포라니아라는 게 이제 이게 하늘에 속한 것이라는 뜻이에요. Heavenly, 여기 heavenly 또는 천상의 그런 supernatural한 스피어, 그 세상에 속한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하늘에 속했다라고 하는 얘기는 초자연적인, 즉 영에 속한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에피게이아라고 하는 건 요 땅에 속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5장 41절에 이 부활체도 영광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 여기서 말하는 별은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켜 하나님이 그 14만 4천처럼 인까지 받아서 부활할 수 있는 자격, 물론 환난을 통과합니다만, 그러나 그 사람들 중에도 또 영광이 다 다른 거예요. 이 글로리가 서로 달라. 이 글로리가 독사죠? <laughs> 독사. 요건 해라는 말입니다. 에리우 해, 독사, <laughs> 세레네스, 이건 달. 이해되시죠? 오케이. 이렇게 영광이 다르다. 그러면 땅에서도 이미 신분이 달라서 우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 심은 것을 거두는 것이 부활이죠. 해의 부활도 있고 달의 부활도 있고 별의 부활도 있고 또 각각의 별마다 다른 부활이 있다는 뜻입니다. 요 부활, 여기서 말하는 이 부활, 영광을 받는 부활이 안 되면 엄격한 의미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구원은 아니에요. 이건 첫째 부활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오케이. 더 이제 재밌는 얘기가 많이 있겠는데 오늘 그 김창배 장로님의 저 BOJ 지구 대특종 <laughs> 거기서 제가 본 야곱과 11 형제와 요셉의 저 비유를 이렇게 앞뒤로 맞춰서 풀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